사계는 뭐지? 악의 어머니야. 악의 어머니. 사계는 무식해서 그래. 그러니까 어리석은 자는 악의 어머니고 영리한 자는 뭐의 어머니? 죄의 어머니야. 영리한 자들은 죄를 많이 져요. 아프리카 가서 흑인들 잡아다 팔아먹고 영리하기 때문이야. 죄를 많이 져. 근데 아프리카인들은 어리석잖아. 악을 많이 져. 악을. 죄와 악은 달라요. 악을 많이 짓는 것은 고의적인 것이 아니야. 몰라서 짓는 거야. 몰라서. 알겠죠? 그거는 악은 뭐가 돼? 업이 되는 거야. 업으로 바뀌어버리고, 죄는 영원히 자기가 가져가는 거고 악은 후손한테 주는 거야. 죄 악인데 죄는 본인이 죽을 때까지 윤회를 하면서 책임을 져야 돼. 악은 솔빵 후손한테 주는 거야. <laughs> 악한 인간은 자기 후손을 망치는 거야. 그래서 악은 업장이야. 알겠죠? 그래서 주로 요거는 악이 된다는 거야, 사견은. 그래서 공부해가지고 깨달아야 돼. 깨닫고 보면은 세상이 아, 선과 악이 둘이 아니구나. 이걸 깨닫게 되는 거야. 그래서 나중에 중도를 깨달아 버리면 아, 선 악의 위치에 가서도 악을 자기가 관조해. 분명히 빵이 하나인데 이 밥을 남편 밥만 해놨는데 남편이 손님을 데리고 두 사람이 도로네. 두 사람이. 그래 안 그래? 그러면 이게 남편 밥 한 그릇밖에 없는데 두 손님이 남편이 들럭 데리고 들어온다. 그러면 밥이 두 그릇이 필요하잖아. 남편하고 둘이, 남편이 한 명을 데리고 왔어. 그럼 밥이 한 그릇이 필요하지. 그러면 자기 밥을 남편하고 먹으려고 가지고 있던 아내가 자기 밥을 먹었다 그러고 손님한테 주는 거야. 맞아, 맞아. 그럴 때 거짓말 해야 안 해? 그거는 망어기어 양설 악구에 들어가나 안 들어가나? 안 들어가. 그건 암만 거짓말 해도 괜찮아. 내가 내 먹을 걸 포기하고 남편하고 손님 밥상에 내놓으면서 당신 밥 먹었어? 아니, 나는 먹었어요 아까. 그 밥이 웬일로 이렇게 남아? 아니, 한 그릇 하다 보니까 뭐 여유가 좀 생겼네. 그래 안 그래? 그런데 그 손님 가고 나서 남편한테 나는 발 굶었어요 이렇게 이야기하면 되나 안 되나? 안 돼. 지혜롭지 못한 여자예요. 맞아, 맞아. 그냥 한 끼 딱 굶고 남편 마음을 편하게 해줘야 돼. 근데 나는 밥 굶었다고 그러면 밤새 남편이 괴로워요. 그래 안 그래? 이런 보시는 무주상 보시가 아니야. 알겠죠? 그러니까 사람이 이 자기가 한 행동에 대해서 남에게 그렇게 양보를 하는 사람은 지혜로운 자야. 지혜. 그 지혜로운 자는 자기 빵을 위해서 남과 싸우지 않아. 차라리 한 끼 안 먹는 게 낫지. 알겠죠?